사시는 곳이 어디세요?
사는 데는 부산입니다.
부산이요?
예.
선생님 몇 년생이세요?
57년생입니다.
57 년이요?
예.
직업은 뭐가 있을까요?
새우하고 돌돔 양식하고, 예, 돔 아래서 부화해가지고 치어 판매하고 그럽니다.
돌돔. 새우랑 돌돔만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새우는 어떤 새우인 거지?
대하라는 거, 요즘 뭐.
아. 그러면은 실컷 드시겠네 선생님.
예, 예.
부러워요.
아, 가을에 맛있게 드실 때 내가 한번 보내드릴게요.
<laughs> 어 진짜요?
예, 예. <laughs>
<laughs> 어 맛있겠다.
예, 예.
그럼 선생님이 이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양식장을? 규모가 어느 정도 될까요?
한 4만 8천 평?
48,000 평?
예,
와, 엄청 큰 거죠. 그죠?
예.
아, 대단하시네요 선생님. 그 대단하시
대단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다 크게 하는 사람도 한 10만 평 하는 사람도 있어요.
<gasps> 와. 그러면 선생님 이게 그러면 선생님 월로 따지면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수입 저기 선생님이 수입이?
아, 연봉이 그냥 뭐 한 2, 3억 뭐 편안하게 그렇게 됩니다.
<gasps> 2-3 억이요?
예, 예.
와, 엄청 크다. 그러면 이게 거의 아니 순수익은 아니지 참.
순수익이.
아, 되게 크구나. 되게 괜찮은가 보다.
예.
그럼 주로 뭐가 주 저기예요?
예. 새우, 새우, 왕새우.
치어? 새우.
예. 가을에 10월 달, 9월, 10월은 그거 판매하고, 지금은 이제 알 들어가 가지고, 부화해 가지고 7월 달에, 6월 말에 이제 돔알 판매하고, 돔 새끼 판매하고, 그 다음에 또 7월 달에 돔 새끼, 치어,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음. <gasps> 아. 돔 쓸개요? 아, 새끼 치어? 아, 네네.
치어 판매하고, 돌돔 치어 판매하고 그럽니다.
아이고 세상에. 힘들지는 않으신 거예요?
예, 직원들이 일은 하니까 컨트롤만 하면 됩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선생님 근데 이혼하신 거예요? 사별하신 거예요?
이혼했습니다. IMF 때.
IMF 때. 그럼 몇 년 된 거죠?
예, 28년 그 정도 됐을 겁니다.
아. 그럼 선생님 키하고 체중은?
키는 1m 77 그 정도 되는데 요즘 75 정도 되는 것 같고, 예, 체중은 70 한 6, 7 그 정도 항상 갑니다.
어 줄었어요? 네. 훤칠하시네요. 그죠?
<laughs> 그냥 껍데기는 좀 매끈합니다. <laughs>
<laughs> 키가 70 넘는 사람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7, 예. 아, 보통 하여튼 우리 학교 다닐 때 거의 한 57번 60명 중에서 그 정도 됐습니다. 예.
인기 좋으셨겠네.
뭐 좋은 거 안 좋은 거 그런 거 생각도 안 합니다. <laughs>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니 선생님 이미지는 제가 모르잖아요. 사진도 안 보내주셨잖아.
예, 예.
그죠? 그러면 누구 닮았다 소리 안 들으셨어요?
그런 거 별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옛날에 젊었을 때는 차인표 보고 내 뭐 뺐다 이러더만은 요즘 좀 변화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어머. 진짜요?
예,
눈썹도 진하시겠다.
예.
<gasps> 어머, 조금 잘생기신 것 같네. 잘생겼으셨을 것 같아.
그냥 뭐 그런 대로 뭐 잘생기긴 안 해도 그런 대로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인기가 좋으시죠, 선생님?
인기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왜 여자친구를 못 만드셨을까?
근데 이혼하고 오늘 딸내미하고 아들하고 내가 키웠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 앞만 보고 나오다 보니 그런 생각을 못 했어요.
아. 그럼 양식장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그럼?
한 20년 됐습니다.
어, 오래되셨네.
예.
선생님, 그러면은 자녀는 어떻게 두셨어요?
오누이, 딸, 아들.
그럼 따님이랑 같이 사시는 거예요?
딸은 서울 있고 아들만 같이 삽니다.
아, 아들이랑 아드님.
예.
선생님, 그러면 인물은 상으로 해 놓을게요.
<laughs> 그거 뭐,
차인표. <laughs> 차인표 물을 것도 없잖아요, 차인표인데.
잘 몰라요, 그런 거. <laughs>
<laughs> 선생님 성격은 좀 어떠실까요?
성격을 할 따라해요, 그냥.
네.
음, 오행로.
혈액형은? 어, 그러실 것 같아.
예.
선생님 종교는 있으세요?
어릴 때는 기독교를 열심히 나갔는데, 이혼하고 나서부터 교회를 안 나가지네요.
네. 아, 그러면 상대방 여성분은?
여성분은 종교를 믿는 사람이 뭐 기독교를 나가면 같이 나갈 거고. 그러니까 지금 뭐 종교의 자유는 있으니까 그건 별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아. 네. 어떤 분은 좀 그런 거 따지시더라고요.
음.
예, 술, 담배는 하세요?
술은 분위기 되면 한두 잔,
네.
분위기 안 되면 뭐 한 달이 가도 술 입에도 안 대고 그래요.
아, 담배는요?
담배는 아예 안 합니다.
아이고, 잘하셨다. 여자분들이 싫어해요.
그래요.
네. 저도 담배 코 밑으로 들어오면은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예. 아, 담배 피는 사람 옆에 가면 냄새 나가요. 더, 절대 못 갑니다.
숨을 못 쉬겠어요.
예, 예.
저는 숨을 이상하게 못 쉬겠더라고요.
음,
선생님 주택이세요, 아파트세요?
아파트입니다. 예.
자가시죠?
예, 예.
연금은 넣고 계세요? 타시나?
연금은 전부 직장생활도 좀 했는데 그 당시에 전부 환급 받았고 지금 우리는 뭐 돈에 대한 풍족한 그런 거는 풍족하게 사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네네.
그게.
그러니까 그러네. 지금 연봉이 뭐 2-3 억이니까.
예, 예, 예. 예, 그래 나이 들어도 할 수 있고 이러니까 아직까지 지금 뭐 나이가 이래도 어디 나가면 그래도 아직까지 한참 정게 봅니다, 많이.
음. 그러실 것 같아.
일을 가졌다는 그 자체가 마음이 푸근하고 좋아요.
선생님 그럼 배는 있을 거 배로 선생님 배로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뭘요?
배, 배.
배 안 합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양식은? 배 없이 하는 거예요?
양식은 그 염전 같은 데를 파가지고 저수지를 만들어 가야죠.
아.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저는 바다에서 해는 거 그것만 봤거든요.
음, 아닙니다.
아 그런 방법이 있네요. 선생님 여성 이상형.
자상하시고 그냥 서로 의지할 수 있으면 그게 뭐 제일이지 뭐 다른 건 안 바래요.
네. 키나 뭐 체중이나 뭐.
그냥 기본적인 거 어느 정도만 키도 뭐 체중 그런 거 따지지 않아요. 뭐 보통 요즘 뭐 적어도 뭐 60 가까이는 되잖아요. 55, 60 그 정도 되면 됩니다.
맞아. 인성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죠? 예. 어
그 사람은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면 또 뭐 안 통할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예. 혼자서 생활한 지가.
아유 고생 많이 하셨네요 선생님.
예.
아이고 혼자 애들도 그쵸?
음, 예, 예.
아이고 인제 좋은 사람 만나 가지고 알콩달콩 사셔야 돼요.
음,
제가 좋은 사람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 재혼을 전제로 만나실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음.
서로 뭐 애인 그런 거는 별 뭐 큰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그게 중요한 거지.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선생님 취미는?
옛날에는 그 공도 골프도 많이 치고 참 산에 많이 쫓아다니고 했는데 이제 그 공 안 친 지도 한참 된 것 같아요.
골프.
핸디는 탑 싱글까지 갔습니다.
싱글.
예, 탑 싱글. 싱글.
저도 오래됐는데 선생님.
예?
저도 오래됐어요 볼 친 지가.
아, 예. 저도 30대 초반, 31살부터 공 쳤어요.
와.
다른 거는 뭐, 여행을 엄청 좋아합니다.
아 네.
예, 예.
음.
여행을 다닐 때가 우리도 10월 말 되면 다 마치거든. 마무리가 다 되니까. 그럼 10월 말부터는 이제 그 한 2월 달까지 여행 다니고 어디 좋은 데 구경도 다니고 많이 합니다.
선생님 만나면 되게 굉장히 좋겠다. 10 월부터 그죠?
예, 그때 10월부터 2월 달까지 방학입니다.
아. 10 월, 11 월, 12 월, 1 월.
예, 10월 말부터
한 석 달간 그러면 여행 다니 4 개월?
4개월, 예, 예,
네. 그럼 참 좋네요. 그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평상시에는 시간을 비울 수가 거의 없습니다.
어.
지금부터 이제 우리 알 들어가가지고 보호하고 일한다고 한창 바쁘거든요.
그럼 연애는 언제 하시게?
그리고 이제 7월 달부터 되면 또 여유가 좀 생깁니다.
7 월부터 몇 월이요?
7월 한 달 정도 여유가 있고, 그 다음에 10월 지나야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마음대로 시간이 한 살.
7월 한 달은 연애만 하셔야 되겠네요, 열렬히.
<laughs> 그렇지요. 예, 예.
그리고 전화 좀 하고요, 평상시에.
예, 예.
그 여자가 거길 가야 되네요, 꼼짝 못 하시니까.
예. 아, 오시면 더 말할 것도 없이 좋죠.
<laughs>
<laughs>
그러면 선생님 일주일 내내 바쁘신 거예요, 지금 철이 그래서?
아, 철이 그래서 지금 한창 바쁩니다.
그럼 쉬는 날도 없겠어요. 그죠?
예, 쉬는 날이 없죠, 여기서는.
그럼 여자가 가실 분을 해 드려야 되겠네.
아, 안 와도 이제 저 통화만 하고, 이리 서로 교신을 하다 보면, 뭐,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아무리 바빠도 그죠?
예, 예.
또 직원들 또 중요할 때는 못 만나지만 직원들이 있으니까.
예.
근데 지금 한창 바쁠 때구나.
예. 6월 말에 이제부터 이제 돌돔치어들이 이제 출하가 되거든요. 판매해야 하니까.
음.
판매하고 나면 여유가 또 좀 많이 있고 그래요. 시간적 여유도.
음. 네. 그거는 인제 조율하면 되죠. 그죠?
예, 예.
음.
그래서 상대가 그것도 안 맞다 그러면 또 못 만나는 그런 거 아닙니까 또.
괜찮으시고 좀 고런 거 감안하셔서 괜찮다고 하시면은 연결을 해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선생님 지금 4 월, 5 월이잖아요, 이제.
두 달, 예, 두 달이 엄청 바빠요.
어이구. 예.
예, 예.
바쁘면 인제 보고 싶으면 여자가 가야지 뭐 바쁜데.
와줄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laughs> 음,
그러면 선생님 좋아하는 음식은요?
다 좋아합니다, 음식은. 안 먹는 게 거의 없습니다.
아유 세상에 성격도 좋고 음식도 안 가리시고 음식 솜씨도 좋으시겠다.
하여튼, 김치찌개, 미역국, 된장찌개, 청국장, 생선 조림이나 생선찌개 이런 건 엄청 맛있게 합니다.
어머나. 어머나. 네 선생님.
아, 내는 요 지금 부산이 아닙니다. 현장이.
현장이 그러면 어디시라고요?
신안입니다. 전남 신안.
전남.
예.
아 거기서 양식을 하신다고 전남 신안에서.
예, 신안에서 양식하고, 그 이제 11월 달 되면 이제 부산 집으로 가고,
집 어. 아.
예.
그러면 신안에서 부산 어느 정도 걸리세요?
우리는 다니면 차로 한 3시간 반, 4시간 안쪽으로 들어가지요.
자주 못 가시겠네요.
예, 예.
선생님 이렇게 오늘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선생님 굉장히 좋으세요, 조건도.
예.
뭐 돈도 잘 버시지 차인표 닮았지 키도 훤칠하시지 성격 좋지. <laughs>
아니, 좋게 보니까 좋은 거지, 뭐, 그, 이제 당사자들이 좋다 해 좋은 거지. <laughs> 안 그렇습니까?
선생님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어?
예.
저희 선생님 만나는 여자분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 선생님도 성격도 괜찮으실 것 같고 또 순한 면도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죠?
예, 예, 예.
선생님 오늘 진짜 인터뷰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제가 좋은 분 선정해서 선생님께 전화드릴게요.
예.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전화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